많은 사람들이 좋은 총기로 배그를 즐길 때 한 손에는 연료통,
난 이제 폭발이요 죽음의 신이 되었다.
다른 한 손에는 C4를 들었고
선물이에요. 지금이야. 아! 아, 잡았어!
심지어 석궁과
와!
박격포까지.
view가 너무 이뻐. 그냥 영화야, 영화.
그래서 이상한 것들의 킬수가 높게 나왔는데.
아, 근데 어그 곧 1000kill입니다. 생일처럼 축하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런 사람도 있을 듯. 얘는 무슨 배그를 7년 가까이 해놓고 어그 1000kill 이제 아니야. <laughs>
<laughs> 하지만 다른 것이 높은.
그치? 아니 C4kill 몇 킬인데 <laughs> 1kill당 1000원, 치킨시 5만원? 예? 자, 이번 판은 저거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치킨시 5만원은 못 참지. 일단 치킨부터 먹고 시작해.
쟤 먹었다. 또 빼 안 돼. <laughs> Nice, nice, nice.
나이스. 우리 터르르님은 요즘 핫한 도시락 뭐 샀어요?
자세하게 못 봤지만 제가 가끔씩 이제 쇼츠로
터르르님은 누구랑 우결을 안 하나요?
그것도 이제 사람이 있어야 하는 거기에.
<laughs>
<laughs> 체육관 먼저?
확인 확인. 준비 준비. Let's go.
오케이, let's go. 체육관 안에 하나, 1층 안에 하나. 얘는 바사.
계단으로.
2층 끝쪽 캐비넷? 캐비넷 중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확인. 캐비넷 확인. 캐비넷 봤다. 캐비넷.
일단 어그, 여기 어그.
나 어그 나이스. 감사. 두 명인데요. 두 명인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친구 필이거든요.
천천히.
뭘 던지길래 도망쳐주고. 저 밑에서 올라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캐비넷에.
둘, 계단 쪽에 하나? 계단 쪽에 하나? 나이스.
와, 필!
안 돼! 확실은 안 된다!
끝바 들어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 안 되지, 안 되지.
에라이?
어쩔 건데.
쟤 죽었다.
크크.
32번 친구 나왔어요.
확인, 확인.
반대편 쪽 계단.
잡으러 갈까요?
Let's go, let's go.
오.
같이, 같이, 같이. 계단 조심, 계단 조심.
컷. 잡았고 하나?
나이스.
我操，两个。
하나 온다. 체육관 있어, 체육관. 체육관, 체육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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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오!
아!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요?
이러면 학교 클리어.
나이스. 여기 MK1 남고요. 개사기거든요. 지금 MK1. 지금 너프 됐는데도 이 정도 사기다? 전엔 어땠다는 거야 진짜. 가볼까요? 여기 아까 차 하나 있던디? 누가 안 빼갔으면 그대로 있을 텐데.
그런가요?
있다 있다 있다.
전방에 차 올라오고 있었어요.
올라오고 있었다고? 이거 하나 주고
오케이.
올려볼게요.
얍.
사운드가 들리는데요?
M24.
사람이 있다.
그 앞에 나무에도 있다.
저쪽에 하나 필? 그 나무 기절?
나이스.
이쪽 바위 쪽에 하나? 친구 필?
힐.
필, 필.
나이스.
아!
자, 피 좀 가볼게요. 아이고, 원이 좀 더럽네.
야, 이 스타버 서클은 좀.
뭐야? 신호탄 뭐야? 어디야? 정면인가? 정면이다.
Let's go, let's go.
Let's go.
오른쪽 판자집 1번 핑.
아, 확인 확인.
2명.
여기 한 대. 어디 있어? 이게 어그.
나이스. 1번 핑 집 뒤에.
이게 어그.
어이.
어이 어이, 보급 온다. 우리 거다, 우리 거. 와우 와우.
와우.
뭘까요? 아, 피우고 쓰십시오. 뚝배기만 쓸게요.
10 오케이. 그래도 서클이 다행인 거는 타버 쪽으로 나갔습니다.
치킨 가능하겠냐고? 근데 스타버 원이 조금 변수가 조금 있달까?
서클이지.
고지대의 친구들이 변수가 많아갖고. 우릴 쏘나요? 아, 우릴 쏘는 거였어? C4 맞고 싶나? 이 자리 매끈한데요?
위에 아까 그 낙하산 내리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아래 나쁘지 않겠는데요? 한 소리 이만큼 내면 오겠는데? <laughs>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
오이.
오이, 이거 뭐 그냥 이거 안락해.
<laughs>
오, 링스?
와, 링스.
<laughs> 여기 내렸고 2명. 누웠다.
나이스.
컷.
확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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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킬.
아! 안돼.
보인다. 따개비. 지금 1번 핑. 저 친구 확실한 배그유저. 가만히 있질 않네.
맞긴 해. 가만히 있으면 배그유저 아니긴 해.
잡았다.
오잉?
야미.
개꿀이잖아.
꽁자리다, 꽁자리.
미리 가서 방어를 할까?
오케이, 아시죠?
차 온다.
차 온다. 자, 이 친구 잡고, 잡고, 잡고. 자, 배틀.
내렸는데? 삥?
하나 기절. 하나 더.
일로 오고? 컷.
나이스.
<laughs> 아니, 닉네임이 욕인데? Let's go. 꼼자리를 먹어요. 오, 왼쪽에 사람?
오, 뭐야. 쏘지마.
사람 있는데? 주황핑? 어? 컷.
나이스.
컷.
저 밑에 말소리?
여기 나무 뒤에
하나 있다?
피를 지금
화염병.
어디? 아예 안 보여. 아, 길이라서 안 보여.
나이스.
위에 더 있는데?
머리.
머리 한 대? 너 아웃 서클이야?
호호이.
어? 죽은 건가? 죽은 거 같기도 해. 이게 시체 아니야?
죽었나 보다.
차 하나 살리고. 누가 쓰는 거야? 누가 어디서 쓰는 거야?
겁나 멀리 쏘는데.
진짜 겁나 멀리 쓰는데? 요인데? 삼투 거의 세고?
이 친구 삼도. 링스? 링스?
링스! 몇 발 남은 링스?
링스?
와!
링스?
풀링스!
오이!
오이! 어딜 가야 in circle일까?
요 집도 한번 in circle이긴 한데.
가면 내려 찍을 수는 있겠는데? 차소리 여기 2SW.
확인. 다시야.
오! 어이 어이!
오! 호이!
어이! 마무리 마무리.
또 확실히 또 찍으러 가줘야죠.
필 나무 뒤에. 컷. 나!
흐아!
Let's go let's go. 그 자리 먹으러 가이. 진짜 방금 샷 뭐임?
뭐지?
레전드.
1번에 2명.
저 친구들 일로 걸프랄라나? 못 오게 그냥 차를 터트려버려.
오른쪽에 2명에
아래에 두 명, 그 뒤에 아 쟤들이 싸운 건가?
네. 왼쪽 애들 한번 보겠습니다.
뻔뻔하게 그냥 여기에 누워 있어봐. 어떻게 뛰어올 거지?
뻐기 또 지른다.
거기 지른다. 그쪽 맡아보시고. 근데 님 앞으로 온 것 같은데?
네, 하나 더.
제가 앞에 친구를 보고 있어서 못 봐줍니다.
네, 클리어.
나이스.
오른쪽 2명에 차 한 대 더 출발하네요.
그렇지.
한 명 다 있다. 그 중 한 명?
너 거기 아웃 서클이잖아.
와야 하잖아.
와야 하잖아. 컷. 뿜.
나이스! 하나 더 어디 있어?
우! 총알이 없잖아. 여기 둘. 요렇게 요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너 와야 되잖아. 나 총알이 없잖아.
크크.
<laughs>
<laughs> 그래서 왼쪽 각 벌리는 중.
나이스. 쭉쭉 벌려요.
아, 이번 피야, 이번 피야, 이번 피. 자, 밖으로 꺼낼게요, 밖으로 꺼낼게요.
꺼내줘, 꺼내줘.
볼 텐데, 볼 텐데, 이제 볼 텐데.
아!
Nice, nice, nice.
어쩔 거지? 어쩔 거지?
<laughs>
어쩔 거지? 이쪽에도 하나. 라스트 여기.
확인. 아, 연막 확인, 연막 확인.
연막 펼쳐 어쩔 건데?
어? 안 맞을 건데?
오이.
안 맞아줄 건데? 어우, 내 귓구멍 아파.
SR?
어우, 야.
<laughs>
안 싸줄 건데? 나 이길 건데? 나 이거 저도 돈 받아야겠는데, 저거? <laughs> 안 싸워줄 건데?
이게
열심히 뛰어와라. 연막길 좋은 것 봐.
여기 1번 바이디, 1번 바이디.
오케이. 1번 핑 와이드. 에이, 수류탄이나 맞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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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한 대 한 대 한 대, MK 한 대.
컷.
나이스. <laughs> 이거잖아.
예, 왔잖아.
예.
이거잖아. 아이고, 세계 최강 뉴비님 덕분에 제가 미션을 성공했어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와, 이 딜량 벌써 10kill 6어시 더돌씨.
허이.
엄청나네. 몇 킬 남았지? 어그 7kill 남았다. 어그 1000kill 만들러 가자. 한 판 더 let's go. 총소리.
쟤네 같은데요? 25번, 21번, 1번 핑?
확인.
2명. 나머지 하나 기절? 바위 하나 더?
너 여기 있지? <laughs> 컷.
<laughs>
너 뭡니까?
아, 이게 한 명은 M4긴 했는데
얘는 M4. 차소리. 정면.
다시야.
멈췄는데? 아예 쭉 간다. 밀어버리고. 컷. 나이스.
야미.
어근가요?
예, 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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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드디어 피우고 쓰실?
아, M4로 하겠습니다, 저는.
아, 오케이. 어그. 피우공 버리고 어그 좋아하는 거 맞냐 이거? 비행기 소리.
야, 글라이더.
글라이더예요?
제 연기 난다, 갑자기.
떨어지는데? 추락하는데 쟤? 어차피 제 레전의 사운드도 안 들릴 때 내렸다.
죽여! 1000kill 중에 하나가 되어라.
나? 쟤 누구한테 얻어 맞았는데요?
뭐야. 저 바로 너 능선이에? 200방에?
가는 중. 아, 바위에 둘.
아, 바위 확인.
잠깐 묶어주고.
한 명이죠. 야하이!
킬.
호이, 호이.
어이. 아, 내 어그가 참 편해.
안정감 원.
진짜 안정감이 말이 안 돼. 조금만 이제 실력 되시면 꼭, 꼭 쓰세요 진짜. 차 100, 300도.
리얼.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이거 SR이 아니었어. <laughs>
<laughs>
혹시 어디가? 오, 시계 마셨는데.
오, 배려 왜 이렇게 아파?
잡아줬지.
나이스.
원도 좋은데요.
여기 지금 여기 1번 핑 쪽에 차 한 대, UAZ 지금 2번 핑.
우리 자리 먹으려고? 오씨, 에미상.
의무사고다. 빠짐.
내 바로 아래.
확인.
빙.
예, 저기 멀리도 있다.
멀리는 컷. 뒤쪽에 차 야스나다리.
야싸다리? 어우, 확인. <laughs> 그냥 들이박는 것 보소.
쿠페디 라스.
잡아주고
아까 저 밑에 건너편 애들이랑 아까 1번 핑 쪽 애들이 끝인 것 같긴 하거든.
위에 상 먹어주면 깔끔할 것 같은데요.
오, 갑자기 위에자인데.
뒷바퀴를 부숴야지. 진짜 필. 집안에 들어갔고 필.
오케이.
얘 어딨어? 빙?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 스타나? 밖으로 나갔다. 밖에? 오른쪽 푸시하는 것 같아. 가.
야, 이 친구 무섭네, 무서워. 에따 뭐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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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오오오오오. 한테 내 타이어.
내 타이어는 살아있지. 여기 새 차도 있어.
확인.
유나무 유나무.
아, 확인. 바로 앞 벌리러 가는 중.
한 대.
한대 나이스.
아플걸 아플걸. 밀어버려 밀어버려. 나이스 친구. 그 뒤에 나무 오른쪽으로.
기절.
쟤 얻어맞는다. 라스트. 수류탄 터졌고 2대1.
한대 끝났고.
라스트 어딨죠?
알았어, 어딘가요?
여기 팔각정 슛.
가자, 오케이.
친구가 나와야, 친구 나와야지.
아.
아! 이제 채워졌나? 999kill 아니야? 아! 999kill.
아.
우와! 아, 불편해. 99 너무 불편해.
1번 쪽이야. 온다. 올랐다, 올랐다. 디비스다. 오, 나이스. 하나 더.
DBS 컷. 오케이.
나이스 1000킬.
Nice 1000kill. 일로 가! 안녕 1001kill.
나이스. 이야, 1000킬이다.
1000kill 축하해. 연습 let's go. 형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01년생이다. 01년생.
와, 씨, 4살. 내가 4년 전엔 말이에요.
요즘 세대.
난 이미 그 총을 쏘기 전에 눈에서 총알이 나갔어. 그 스코프에 빛이 반짝이는 그 순간에 이미 그 친구는 죽어 있었어.
<laughs>
한중일전 알아요? 해줌 들어왔어. 그 친구는 나의 존재도 못. 어이? 죽여.
오이, 뭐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아니잖아. 개 많이 때렸는데 뭔 소리야.
오이. 나이스.
Nice. Let's go. 이것이 AUG. 보급 온다.
<laughs> 멀티보까지.
멀티 보급을 먹어. 멀티를 먹으려면 오른쪽 집에 사람이 있네. 오른쪽 집을 잡아야겠는데?
뒤를 봐, 뒤를 봐. 어디 이게? 여기지.
아. <laughs>
이거 잘못 내렸고. 나 에미사였네. 아, 약간 MK1이었다가 헤드샷.
나이스.
여기 이 나무.
확인. 가!
그치야? 나이스. 근데 어떻게 헤드가 맞았지? 오록 헤드.
와, 능선에 2명, 1번 핑.
또 있다고? 보급을 먹을 시간을 안 주네.
얍. 뚜시, 뚜시.
슛! 이게 또 안 죽어. 일로 오시고. 어디서 뭘 쏜다.
나하이. 보급 좀 먹자.
뭐 좀 먹자. 먹으쇼. 왼쪽 언덕.
아니.
아니, 차를 터뜨렸어.
아니.
Help me.
오케이.
도망을 쳐이.
예.
차 쏘는 거 반칙이에요.
제가 waypoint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갈까요?
가시죠.
얘는 무엇인가?
바이디 하나? 1번 핑?
아이디?
1번 핑, 1번 핑. 1번 핑 그대로.
수탄을 밀어주고.
1번 핑 기자.
한 명이었어.
일단은 한 명이었어요.
연막 간다.
Catch 갈래다. 캐치 갈래.
왼쪽.
에이! 이걸 피하네.
나이스. 잡았고.
나이스.
나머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저기 130도.
나갔죠. 연막 가고 뛴다.
어디?
하나? 네, 지금 1번 핑.
1번 확인. 내성고.
오케이. 1번에 아마 둘? 뒤에 있는 한 대? 앞에 연막에도 하나?
에이, 못 맞추겠다.
앞에 풀 쪽 연막이 하나. 나무에도 하나. 나무 기절?
나!
오호호호! 헤드샷!
에더자. 드디어 어그 1000kill을. 사실 난 어그 좀 배척하고 살긴 했어. 겁쟁이의 쉼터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laughs> 베릴을 쓰지 않으면 뭔지 겁쟁이의 쉼터 같아 잘 안 썼는데 막상 또 1000kill을 찍으니 기쁘네요.
아, 어가. 아하.
그래도 우리 어그 1000일 축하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박수 쳐줘. 와, 수상하게 주류총을 안 쓰는 스트리머라뇨.
<laughs>
<laughs> 오늘부터 어그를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근데 베릴 있으면 베릴 죽고 싶다. 어쩔 수 없다.
하나는 배율로 쓰고 이제 하나는 이제 아이언 사이트로 쓰고.
<laughs> 아 맞다, 이거 접었다 폈다 가능하지? 여러분들 뭐 몰랐겠지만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가 된답니다. 귀엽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재미라 생각하거든요. 게임은 즐겨야 됩니다. 첫 번째, 이쁜 헤어를 하세요. 게임이 재밌으려면 잘 싸워야 되거든요. 잘 싸우려면 어떻게 하냐? 섬광탄을 던지라고.